안녕하십니까, 이진곤티비입니다. 논평 시작하겠습니다. 전현직 두 국회의원 이야기입니다. 금태섭 전 의원 그리고 최강욱 초선 의원입니다. 우선 금 전 의원 이야기부터 하죠. 이제는 이제 전 의원이 됐네요. 그런데 금 전 의원이 지난달 이십오일에 더불어민주당의 윤리심판원으로부터 경고 징계를 받았습니다. 윤리심판원은 징계 결정문에서 공수처 법안 찬성은 우리 당의 당론이었다. 금 전 의원이 소신을 이유로 표결 당시 기권한 건 사실이기 때문에 당규에 따라 당론 위배 행위로 보고 징계한다고 밝혔습니다. 금 전 의원은요, 당시에는 이제 의원 신분이었죠. 법제사법위원회 거기 민주당 간사였는데도 불구하고 본회의에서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설치법 표결을 할 때 기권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에 대해서 지금 당에서 징계를 한 거죠. 그런데요, 당규에 따라서 금 의원을, 당시 금 의원을 징계한다고 했는데 윤리심판원의 결정이 오히려 당규에 위배된다, 이런 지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민주당의 당규에 보면 징계하는 징계의 여러 가지 항목이 있지, 사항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당원과 당직자에 대한 징계 사유, 이거 따로 있고 소속 국회의원들에 대한 징계 사유가 따로 있는데요. 이 당론에 위배했다, 이것은 국회의원한테는 해당이 안 되는 거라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걸 당규에 따라서 징계한다 이랬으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또 하나는 국회법 제백십사 조 이에 보면요, 의원은 국민의 대표자로서 소속 정당의 의사에 기속되지 않고 양심에 따라 투표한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국회의원은 국민의 대표죠. 그러니까 당의 무슨 뭐 파견원 이런 게 아닌데 당이 당규를 가지고 국회법을 그러면 국회법보다 그 위에 당규가 있는 겁니까? 당의 정당의 당규가? 그러면 이게 무슨 말입니까? 민주당은 국회 위에 군림한다 이 말입니까? 민주당의 국회의원은 우리가 국회에 파견하는 파견원이야 이 말입니까? 금 전 의원은 공수처법에 대해서뿐만 아니라 조국 전 법무장관에 대해서도 부정적인 인식을 그대로 드러내 보인 바가 있죠. 작년 구월 육일에 열린 조국 법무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 때 금 의원은요, 민주당 측의 인사청문위원으로 거기에 참여를 했습니다. 그런데 조국 전 장관은 사실은 이제 금태섭 의원의 대학 박사과정 스승이었답니다. 그러니까 스승과 제자 사제가 말이죠. 이렇게 인사청문회에서 <laughs> 마주치게 된 거죠. 그때 금 의원이요, 극심한 경쟁에 시달리고 있는 젊은이들은 조 후보자의 지금까지의 말과 실제의 삶이 다른 것을 알고는 충격을 받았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조 후보자는 묻는 사람을 바보 취급한다는 그런 질타도 했고요. 아무래도 그 영향이 크지 않았겠습니까? 게다가 말이죠. 그 이후에 이 공수처 설치법에 대해서 그 표결할 때 기권까지 했으니까 당에서 배겨날 수가 없었겠죠. 사 일오 총선 공천 과정에서 금 의원은 그 자신의 지역구인 강서갑 선거구 여기서 당내 경선에서 탈락했습니다. 그래서 국회 재진입의 길이 막힌 거죠. 사실 그것만 해도 정치적 징계로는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도 당은 안 되겠다는 겁니다. 끝까지. 여하튼 당론을 위배해, 당명을 거역해, 용서할 수 없어. 이제 내일 모레 되면 그 이십오일 날 징계가 내렸다니까 이십구일 날 되면 그 임기가 끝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나흘쯤, 임기 끝날 때가 나흘쯤 앞두고 기어이 징계를 한 것 아닙니까? 정말 무서운 정당이죠. 예. 또 한 사람은 최강욱 어, 초선 의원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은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관으로 있는 동안에 검찰의 기소를 받았죠. 뭐냐면 조국 전 법무장관 아들이 인턴을 하지 않았는데도 인턴을 한 것처럼 확인서를 써줬다. 그러니까 업무방해다. 이래서 업무방해 혐의로 기소를 당했습니다. 그런데 기소를 당했으면서도 그 자리를 계속 지켰죠. 대개는 공직자들은 형사적으로 기소를 당하면 그 자리에서 일단 물러서는 게 그게 상례였는데 이 사람은 끝까지 자리를 지켰어요. 버티고 있은 거죠. 그러면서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해서 두고 보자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을러대고 협박하고 그랬죠. 그러다가 삼월 십육일에요. 갑자기 사퇴를 했어요. 웬일인가 봤더니 그날이 만약 비례대표 공천 신청을 하려면 공직에서 물러나야 되는 시한, 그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나가가지고는 열린민주당 공천을 받아서 아니 떡하니 국회의원이 된 겁니다. 이 사람이 이 일에 열린 자신에 대한 이 차 공판에 출석을 했습니다. 일 차 공판은 총선 이후 일주일 만인가 그때 열렸었는데 그때는 이제 당선자 신분으로 갔었고 이날은 국회의원 신분으로 간 거죠. 그런데 그 재판이 이제 진행되어서 한 삼십 분쯤 됐을 때 갑자기 최 의원이 이 판사를 보고 나 지금 바빠서 그런데 좀 나가야 되겠다. 그러니까 양해 좀 해달라고 했답니다. <laughs> 기가 막힐 일이죠. 그 판사는 아니 형사 피고인이 없는 그런 재판은 진행할 수가 없다. 이래서 양해를 안 해준 거죠. 그 양해를 못 받은 셈입니다. 근데 황당하지 않습니까? 아니 세상에 어느 피고인이요, 판사 앞에서 재판 도중에 아 나 지금 바빠서 나가야 되겠으니까 좀 양해해달라 이렇게 말한 경우가 일찍이 아마 한 번도 없었을 겁니다. 왜 그랬냐니까 자기가 이제 국회의원이고 또 열린민주당의 당대표라는 거죠. 그래서 기자회견이 준비돼 있다. 그러니까 가야 된다 이 말이었습니다. 아니 기자회견인지 뭐 기자 간다면인지 그거 이미 재판 일정이 잡히고 난 뒤에 그거 잡았으면 그걸 저 변경해야죠. 기고만장 아닙니까? 내가 누군데 이거죠. 이 사람은요 국회 그 법제사법위원회, 그러니까 법사위죠. 그걸 자신의 소속 상임위로 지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지금 재판 중에 있는 사람이, 그것도 형사재판 중에 있는 사람이 법사위 위원이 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누구든지 먼저 떠오르는 게, 아, 저 사람 자기 재판에 어떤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서 그래서 지금 법사위를 선택한 것 아니냐, 그렇게 생각할 것 아니겠습니까? 당연한 자연스러운 의심이죠. 그래서 이제 기자들도 그날 물었다는 거예요. 이일 날. 뭐 그전에도 물론 물었지만은. 법사위 지망을 한 이유가 뭐냐, 뭐 이렇게 물었죠. 그랬더니 이 사람이 여러분은 굉장히 의도를 갖고 질문한다고 되받아쳤습니다. 근데 무슨 의도를 갖고 질문할 게 있습니까? 누구나 다 생각할 수 있는, 누구나 다 떠오르는 그런 의문 아닙니까? 이 사람이 왜 법사위를 선택했는지. 근데 되레 이 사람이 적반하장격으로 기자들한테 몰아세운 거죠. 내가 누구냐, 내가 문재인 정권의 실세다, 그걸 과시해보려고 그런 걸까요? 사실은요, 이 업무방해죄는 큰 죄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 겁내지도 않을 겁니다. 다만 이제 선거 결과 예상치도 못하게 그것이 자신의 국회의원 신분에 어떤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도 있을까, 그런 걱정이 된다면 그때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냥 마냥 재판을 미뤄가는 거죠. 법사위원으로서, 국회의원으로서. 그렇게 미뤄가서 임기를 다 마치는 경우도 있죠. 많지 않습니까? 하, 어쨌든 말이죠. 조금이라도 정권의 논리, 뭐 정권의 어떤 그 명령이랄까, 뭐 여기에서 벗어나면 단칼에 내치죠. 그 다음에 끝까지 따라가서 징벌한다. 반면에 정권에 대해서 변함없는 충성을 바치는 사람에 대해서는 끝까지 보호해준다. 설령 뭔가 잘못해가지고 재판에 걸리더라도. 이런 게 문재인 정권, 민주당, 이 사람들의 이 조직의 윤리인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 그것이 뭐 이 사람들의 행동 강령인지 어쨌든 생각할수록 섬뜩하지 않습니까? 아, 이거 무서운 사람들이다, 이런 생각이 들죠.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